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명조 공식방송 나왔고요. 뭐 대충 내용 정리하겠는데요. 일단 뭐 간단하게 진짜 선요약을 드리면은 일단 치사 나옵니다. 치사. 네, 치사 나오고요. 전반부 치사 픽업이고요. 복링이라는 사성캐가 나오는데 이거는 후반부에 다른 오성캐 복각 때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반부에 치사만 볼 수 있고 후반부에 복링 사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전반부 복각은 픽업은 치사했다가 복각은 펩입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다가 플로로랑 카테렐라 이렇게 복각을 준비되어 있고, 아쉽게도 카르티시아는 이번에도 복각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뭐 이게 이제 선 요약입니다.
우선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아야겠어요.
이 소노라는 시공간마저도 해체되기 쉬울 정도로 불안정한 상태예요.
치사 목소리,
진 속의 진, 국 외의 국, 진법에 갇힌 난국.
복링,
이건 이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야.
내가 호나미 씨의 행운의 상징인 건 맞지만 내가 깨어났을 때도 지금 같은 상태였거든.
이 친구 목소리예요.
이 난국을 잘라내겠어요.
치사. 이야, 가위. 여기가 히트입니다. 그 다음 히트야. 그 다음 공격. 어, 윙크한다. <laughs> 요거 요거 차지 엑스야 무슨 갈갈이.
허무.
응.
돌아가라! 나 복링이 있는 한 만사형통할 거야.
복링입니다. 사성캐예요. 사성인데도 굉장합니다. 모션들이.
<laughs> 삼등의 측면으로 명부를 관통하리!
레일건!
호박석에 봉인된 것 같은 도시. 똑같은 시간에 갇힌 채로 영원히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저를 끌어들인 건 당신이 아직 이곳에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일 거예요.
그 타워가 아무리 철통 같다고 해도 반드시 그곳으로 통하는 출구를 잘라낼 거예요.
네. 뭐 대충 요약해 드리면은 어떤 소노라 공간을 발견해 가지고 들어가는데 여기가 이제 예전에 있던 도시인데 비명에 이제 도시가 파괴되고 어 사람들 다 이제 죽고 그랬는데 소노라 공간에 봉인해 놔 가지고 이 도시에 무한 반복되는 사람들, 예, 이제 다 음 죽은 죽은 사람들 무한 반복되는 상황에서 이 소노라가 남아있고 이 소노라를 뭐 해방하기 위해서 어쩌고저쩌고 해 가지고 치사 나오고 방랑자 들어가고 이러는 거예요. 네, 뭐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이 지역 자체가 다음 버전에 나올 그 지역의 비슷한 분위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피브이 영상이 나왔고요. 보면은 좀 이런 식으로 공간이 좀 나왔는데 어, 맵, 이번에도 역시나 새로운 맵이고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습니다. 좀 이따 뒤에 인게임 살짝 돌아다니는 거 보이는데 굉장히 잘 뽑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면 잔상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돼 있죠. 그 치사의 공명 어빌리티가 이제 공간을 가르는 능력인데 요걸로 이제 여기 구역만 안전구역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기가 이제 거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이제 나중에 이벤트로 꾸미기 같은 기능도 있어가지고 카페 꾸미기 같은 것도 가능하다고 해요. 네, 장난으로 말하면 신혼집 같은 곳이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에 이제 마스코트라 해가지고 카피바라처럼 생긴 친구 있습니다. 이 친구도 예, 나와가지고 약간 그 포포랑 비슷한 마스코트 느낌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치사 이제 잠깐 보여줍니다. 성능 자세는 안 나왔지만 대충 나오거든요. 이거는 뽑기 모션. 뽑기에서 나오는 모션입니다. 어마무시하죠.
黑色的长发，独特的红色眼眸。
어마무시합니다. 네. 뭐 이미 공개된 대로 인멸 속성인 거는 변치 않고요. 그냥 침착하면서 성실한 성격과 뛰어난 학습 능력 덕에 예, 빠르게 적응하고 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冷静认真的性格和出色的学习 能力，很快适应了这 里的环境。用共鸣力 在能力的他，自我介绍时只是自称普 通学生。
모션 재밌어요 이거.
普通学生，或许在他的认知里，这座动荡的城市生存与解算公式难题一样，已经成为了日常吧。
<laughs>
看来这位新伙伴不仅学习能力强，性格也意外的可爱，很期待与他一起探索这个城市。
모션 참 잘 나왔습니다. 모델링 진짜.
不过呀，既然提到了他裁剪的共鸣力，那就不得不提他手持的这把巨型剪刀了。这把剪刀虽然看起来沉重，但在他 手
아, 이런 식으로 잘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재봉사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가위를 잘 쓴다고 나오고 이제 좀 나오고요. 보면은 가위가 만능 도구입니다. <laughs> 무기로 쓸 수도 있고요. 선풍기도 쓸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선풍기 씁니다.
各种实用的工具，千 笑经常灵 活 地改变着剪刀的形态。
선풍기. 예, 선풍기 바람을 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앉은, 앉는 이제 의자로 쓸 수도 있고요.
万能 工具了，简直像是百 宝箱一样的 存在。
对他来 说，剪 刀不仅仅是能
맥가이버 칼 느낌으로다가 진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보면은 성능은 자세히는 안 나왔는데 대략적으로 나왔습니다.
十分惊人，他往往能注意 到常人极易忽略的细微之处，配合共鸣力带来的独特视野，千啸能解析物
一起来看看。
属性的五星共 鸣者，使用的武 器是长刃。
자, 일단은 돌파 재료 스킬업 재료는 나왔습니다. 이거 여기서 영원한 여름 저게 이제 이번에 새로 새로운 맵에서 파밍해야 될 꽃입니다. 나머지는 현재 파밍 다 가능한 것들이고요.
千啸的战斗姿态可谓是理
아 이게 너무 이게 사실 우리한테 윙크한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수학 관련된 뭐 이걸 가지고 각도 계산하라 이렇게 하는 건데, 네, 좀 윙크하는 것처럼 생겼네요.
性与灵力的完美融合。
<laughs>
作为一名擅长理工科的优等生，千啸也将数理及工学知识运用到了自己的武器改装与实战中。
평타가 엄청 화려하고 진짜
在战斗时，千啸会以精准的几何轨迹挥动巨剑，伴随着刀刃 划出的猩红色流光轨迹，灵活穿梭，捕捉敌人破绽。
가위 막 타고 베고 막 가르고 그냥 자르고.
在特定条件下，他还可 以将剪刀切换为高杀伤力的电锯形态，对目 标施以迅 捷而强 力 的终结。
참고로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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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요, 저 전기톱은 공명회로 꽉 차면은 이제 강화할 수 있는 공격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서 나올 텐데.
当千啸施展，对目标施以迅捷
그리고 잠깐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쉴드가 있습니다. 치사에게 쉴드가 있어요.
而强力的终结。
네, 저 쉴드량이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쉴드를 가지고 있다라고 일단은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当千啸施展特定的技能时，红色剪刀还会幻化出半透明的巨影，千啸会短暂后撤，并向前施剪，对敌人 造成伤害。
간단한 그냥 때린다, 열심히 때린다 설명이고요.
释放共鸣 技能时，千啸眼中会浮现特殊的视界，所有敌人都将被标记。
공명 스킬 발동하면은 특별한 시가 펼쳐지고 표식을 남기는데
千啸则会根据标记，配合特定的 技能，牵引 被标记 的敌人。
특정 스킬을 이용해서 몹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방금 모션 보면 알겠지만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중간에 쫙 모여요.
根据标记，配合特定的技能，牵引被标记的敌人 进行斩 击。
저렇게 몹몰이 기능이 있습니다.
随着千啸的攻击，能量也在逐步的积蓄。
에너지 쌓아서 공명회로 차면은 전기톱 모형
当能量充盈时，千 啸可以施展共鸣技能，使武器变形，果断踩下武器的绞盘。
여기서 다리로 확 차가지고
伴随着暗红色粒子 从机关中迸发，剪刀切换为更有威胁的电锯形态。
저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끌어오네요.
机关中迸 发，剪刀切换为更有威胁的电锯形态。
몹을. 이제 봤네? 몹 끌어오네? 와, 몹 끌어온다 저거.
此时，千啸会使用这柄利刃，对敌人展开更强力、更密集的斩切。
오.
当他 施展共鸣解 放时，眼眸将 染上明亮的紫光。
일반 몹들은 끌어모으고, 아, 그리고 해방에 힐이 있어요.
此时，他会手持张 开的巨剑，对敌人施以切裂的一击，并为队友恢复 生命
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이 친구는 메인 딜러보다는 이제 딜포터에 가깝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좋은 예시로 유노 같은 친구일 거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뭐 공명 회로가 어떻게 되고 지금 막 반주 어떻게 되고 이건 안 나, 오피셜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 당장은 쉴드 있고 힐 있고 지금 보면은 딜링기도 꽤 있어 보여가지고 유노와 비슷한 컨티 좀 영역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오피셜 안 나왔지만 또 암흑 효과를 활용하는 캐릭터일 거라는 것도 지금 사실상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린 그 세트 효과 이런 것 때문에 암흑 효과 사용하는 캐릭터로 지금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윤호급인지 구원급인지는 두고 봐야 돼요. <laughs> 윤호가 사실 좀 지나치게 센 놈이라서 윤호만큼 셀지는 결국 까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기대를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예, 지켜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윤호가 워낙 사기캐라 그런 거고 사실 이게. 치사 나올 때 나오는 전용 무기인데 쿠모킬이라는 무기인데 굉장히 간지나게 생겼습니다.
碎片器有着类似剪刀转轴的绞 盘设计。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에너지 차면은 저 현이 빠 붉은색으로 들어와요, 색깔이.
攻势落 幕，
지금 봐봐요. 지금 붉은 색깔 들어오잖아요.
绞盘将会 旋 转收束。
원래는 파란색이고 저런 식으로.
前
그래서 치사가 인게임에서 이 무기를 얼만큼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 무기를 잘 보여주는 만큼 전무의 의존도 어 약간 룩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복링입니다. 복링은 사성캐라서 뭐 특출나게 모션 같은 거 없고요. 그 뽑기 모션은.
补灵补灵，样样都灵。这位来自《黄龙梦》中，而且是
이렇게 생겼습니다.
是一个活泼可爱、非常有灵气的小姑娘。
귀여워요.
这样的她在游历索拉里斯时一定很受欢迎吧？
没错。作 为踏足四海的云游客，他豁达开朗的性格总让他能在每个城市都交到朋友。
엄청 귀여워요. 인싸야.
积攒至今，我根本无法想象他的信息网 得有多庞大。
근데 인싸인데 여러분들 커뮤니티를 많이 한답니다.
同时，他本人也是个不折不扣的论 坛冲浪高手，有时还会在论坛与大家分享一些有趣奇怪的经历。
커뮤니티 헤비 유저래요. 커뮤에서 지금 하다가 봐봐.
有这样一位见闻丰富的客 卿，黑海岸也可以说是拥有一座移动的情报宝库了。
빡쳤어 지금 하다가. 에라이씨.
哎，我还注意到啊，他一直会佩戴一个类似耳机的物品。
<laughs>
这个就 要说到他的共鸣力了。
예, 저런 식입니다. 그 헤드셋에는 잡음 같은 거 cancelling하고 뭐 주파수 잡아내는 막 소리 잡아내는 그런 기능이 있대요.
补灵的耳朵 对于一些尚未明知的频 率异常敏感，经常 能听到常人听不到的特殊部分杂音，而他也能通过这个共鸣能力预判环境里是否存在危险，不极其。
좀 다재다능한 친구예요.
这座城市啊，的确蕴含着极 大的凶险 与挑战。
상당히 진짜 모델링 진짜 잘 뽑혔어요. 언제 나오나 했더니 드디어 나옵니다.
漂泊者还记得吗？在之前的冒险中，卜灵曾用他的法宝来给漂泊者提供帮助。那除了卜算之外，卜灵在战 斗 时是不是也会用到他那些玄妙有趣的法宝呢？
아 예, 모션도 이거 봐봐. 너무 잘 뽑았다.
当然了，看他手里拿着的玄机匣就知道了。你一定想不到，这是他用泡泡糖盒子改装的，里面存放了大量的符箓，以便于 作战时使用。
이거는 복링의 껌통을 개조해서 만들었대요.
卜宁是一名导电属性的 共鸣者，使用 音感仪作为武器。
<laughs> 껌통을 개조해서 만들어서 부적통으로 사용 중이라잖아.
这名小道士的战斗姿态颇为潇洒灵动，在战斗时他会用到的法宝可不少。
전투.
他看似随性的从玄机匣中抽出符 箓，实则暗藏章法。
레일건. 사성인데도 모션이 이래 여러분들.
心掷出的铜 钱也是杀招，清脆摇 晃的 法铃亦能化作囚禁敌人的阵 眼。
이 정도면 오성 내도 할 말 없을 건데 사성으로 굳이 굳이 내서 아, 성능이 걱정이 됩니다.
伴 随着卜 灵释放不同的攻 击命中敌人， 两种扭 转的卦象会在他周身凝 结。
사성캐는 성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산하 같은 성능 나오는 거 아니면은 좀 어려울 거라.
卦象的上限为四枚， 他可以通过消 耗两枚卦象来释放不 同的强化 招式，并获得特殊能量。
최대 네 개의 괴상을 얻을 수 있고요. 두 개를 소모해서 강화 공격을 활용할, 활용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특수 에너지를 획득할 수 있고.
<laughs> 这边要注意喽，卦象的数量一定要满足两 枚，不然引来的灾祸会误伤自己。
근데 괴상 스택을 두 개 이상 못 갖고, 갖고, 갖고 있지 않다면은 이렇게 됩니다.
一定要满足两
그래서 사 스택까지 갖고 있을 수 있는데 두 개 미만이라면은 저런 식으로 네, 스스로 감전이 되는
枚，不然引来的灾祸会 误伤自己。当卜灵释放共鸣技能时，他身形如电，快速围绕敌人布下阵法，顷刻间雷电奔涌而出，攻击敌人，并伴随着法铃摇响的 轻音，敌人也将被牢牢牵引于法阵中心。
동맹 스킬입니다. 방울 소리.
当特殊能量蓄 满时，卜灵可通过施展共鸣解放，持咒引雷，将一枚铜钱掷出，如飞驰的雷光一般，对敌人造成伤害。
몸몰이 기능도 있고 궁극기입니다. 레일건. 쓰고 나서 저렇게 방울이 지속적으로 공격을 해요.
同时，法阵展开，法铃在阵中摇响，铃音如 锁。
솔직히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아, 저게 이제 협동 공격일 거라서 이거 저거 기믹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저거 분명.
敌人将持续受到伤害。
당장은 그냥 저 협동 공격이 어디에 쓰기 좋을까 생각들면은 막 금이 같은 속성 다른 애라던가 혹은 세트 효과 뭐 이거저거 활용해가지고 활용하기가 좀 좋을 거예요.
卜灵的每个动作看似随性洒脱，实则早 已把对 手引 入了自己的 阵法之中。
물론 이제 반주 스킬이 뭔지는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정확히는 보기 좀 어렵겠지만 아무튼 좀 재밌는 성능이 좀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가 나왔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符箓出招，
여기까지 이제 캐릭터 성능에 대한 이야기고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악몽 아, 이번에 나오는 새로운 옵션 그 치사 새로운 세트 삼 세트 효과 나옵니다. 이거 역시나 악몽에서 얻어야 되고요. 뒤에 개선점 보면 알겠지만 일괄 흡수가 생겼습니다 이번에. 자, 경고할게요 여러분들. 나 첸디 뽑을 재화 없어. 안 뽑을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영상 넘기세요. 진짜 경고합니다. 경고했어요. 자, 여기까지만 보면 여러분들 응? 예쁘긴 한데 음, 이럴 거예요. 자, 마지막 경고입니다. 나 진짜 안 뽑을 거면 여기서 넘기세요. 자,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일단 스타킹 찢어진 거 보이죠? 여기서 일 차로 와 했는데 어? 왜? 왜 옷이?
<laughs> 야, 변신하면서 옷이 터져버렸어요.
하, 잠깐 쉰다고 나쁠 것 없죠.
그래서 힘 팍 주면 터져버리는 거야.
这 套服饰以柔软的毛衣为主，勾勒出一种恰到好 处的优雅与慵懒， 仿佛将工作的劳累轻轻拂去。
이게 너무 거대해가지고 이게. <laughs> 쓸 때 힘을 땅 쓰니까 이제 하는 거지 이제. 단추펑에 이어서 스웨터펑. 예, 이 친구 스킨 나옵니다. 지금 제니 복각 중이기 때문에 지금 뽑아놔야 이 친구 스킨 입혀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경고했기 때문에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可获得
이런 거고, 자, 그 다음이 큰데 홀로그램 신앙이 나옵니다. 네, 나오면 좆되겠다 싶었는데 나와요 진짜.
曾与漂泊者交手过的强敌伪作的神王将加入全息战略幻痛，他 将带着更具压迫感的姿态，对 挑战者的战斗 能力进行考验。
어 많이 빡셉니다. 이 친구. 그냥도 패턴 빡세 보이는데 홀로그램은 진짜 아프거든요. 패턴도 보면은 이거저거 추가됐을 거고 그지 같던 뱀 패턴도 가져왔습니다.
各位准备好直
보면은 네, 이거 이것도 그대로 가져왔어요.
面挑战了吗？
同时，漂泊者们熟悉的
네, 그 추석, 예, 추석 이벤트도 당연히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말 나옵니다. 여러분들 일괄 에코 흡수가 생겨요.
进 行吸收操作啦。不过稍微有 些 区别的是，相 比 平时探索世界中的吸收场景，在梦魇聚落中的一 键吸 收时，范围要更大一 些，以便漂泊者一次性吸收当日刷取的所有深海。
지금 보면 이제 범위 내 에코들 저런 식으로 흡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악몽 에코 다 먹었죠? 나왔죠? 여기서 한 번에 싹 전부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哇，
이거 계속 생겨 제발 제발 가져와라 가져와라 했는데 드디어 마침내 일괄 흡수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진짜 고트 패치인데 육성 페이지에 재료 보충 기능이 추가돼가지고 지금 재료 부족한 것들 있잖아요.
武器突破 和技能 升级界面。
이것들 여기에서 육성에서 클릭해가지고 자동으로 흡수 가능하고요. 만약에 부족하면은 자동으로 상자깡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내가 갖고 있는 상자로 깔 수도 있고, 부족하면은 필요한 재료 바로 안내해가지고 해당 던전으로 갈 수 있게끔 할 수도 있고요. 네, 이제 딸깍으로 육성을 깔끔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정말 필요했던 건데 정말 이번에 들어왔고요. 네. 그리고 이제 도전 탭이 보면은 지금 보면은 막 그 주간 던전은 아래쪽에 있고 어떤 건 위쪽에 있고 막 이런 식이잖아요. 이번에 다 바뀌어가지고 그 한 곳에 몰아놔가지고 이제 육상 재료들 한 곳에 볼 수 있게끔 마-, 좀 바꿔놓고, 그 다음에 역경의 탑이라던가 각종 컨텐츠 같은 것들도 전부 한 탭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역경의 탑 보려면은 M키 눌러가지고 역경의 탑 위에 눌러가지고 들어가고 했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이제 하나의 탭에서 전부 몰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편의 기능도 많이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번 또 편의 기능인데 에코 세팅, 여러분들 사실 에코 세팅이 두 개, 세 개인 친구가 있을 거예요. 뭐 세 개는 없을 것 같은데 두 개인 친구가 좀 있어요. 페비를 예시로 보는데 페비는 구름을 낄 수도 있고 광학셋을 낄 수가 있어요. 그거를 이번에 전부 다시 취합해가지고 구름셋을 끼는 사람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세트, 광학 썼을 때 세트 이런 것들 추천도가 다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좀 글자가 깨지는데 육십이 점 몇 퍼센트 뭐 삼십육 점 육 이렇게 써졌는데 이렇게 비율을 다 볼 수가 있고 밑에 크리티컬 피해를 쓴다 확률을 쓴다 다 나와가지고 이제 진짜 따로 뭐 찾아보지 않고 예, 캐릭터 탭에서 해당 캐릭터 세팅을 알아볼 수 있어가지고 편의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콜라보 소식입니다. 어 이제 게임 패드랑 콜라보 해가지고 플로로 그리고 카르티시아 컨셉으로다가 네, 게임 콘솔 콜라보가 나옵니다. 요거 이제 명조 전용으로다가 그 진동 같은 것도 있다고 합니다. 요거 저도 패드 안 쓰는데 하나 살까 싶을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콜라보가 아니라 다음 소식은 플스파이브 나옵니다. Collector's Edition 나와요. Collector's Edition. 패키지 뭐 명조 메클, 메탈 카드, 아크릴 스탠드, 색지, 코, redeem 코드 몇 개 이런 식으로 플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구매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갑자기 한국말을 하면서 카카오톡 이모티콘 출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네, 띵조 티콘 하나랑 네, 카멜리아 탈콘 나옵니다. 카멜 탈콘이 나와요. 이십 일부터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카멜 탈콘을 많이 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둘 다 살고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살 것 같은데 굉장히 잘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멜리아 얼굴 쿠션도 나온다고요. 카멜리아 탈 얼굴 쿠션입니다. 이거. 요것도 나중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굿즈 샘플로 이런 식으로 나와요. 굿즈 샘플로도. 네. 대답, 유죄, 네, 메모주, 카멜 탈, 예, 이런 거 나오고요. <laughs> 대답 저거 되게 파멸적이네. 어, 맹맹맹. 어. 그리고 여러분들 카페 콜라보입니다. 네, 지금 주소, 네, 주소가 좀 써져 있고요. 카페 콜라보입니다. 땡조 카페. 네, 십일월 이십일부터 일월 사일까지라 꽤 오랫동안 하고요. 네, 아쉽게도 치사 저거 코스튬 나오면 참 좋을 텐데 항상 아쉬운 게 일러스트만 쓰고 버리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저거 코스튬 나오면은 십만 원이라도 산다 난 진짜. 어. 아무튼 요거 여유 되시는 분들이면은 가시길 바로. 저 나중에 한번 갈 것 같아요. 시간 맞춰서. 아무튼 뭐 이 정도입니다. 네, 마지막에 이제 보시면은 네, 굉장히 언짢아 보이는 네, 그놈이 보입니다. 네, 견제하고 있는 마스코트 자리 내 자리인데 이러면서 뽀뽀가 견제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네, 이 정도가 끝입니다. 아쉽게도 이제 이후에 삼 점 공 버전 예고 영상 같은 건 안 나와가지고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업데이트는 십일월 이십일이고요. 이거저거 또 나올 거라서 이십일날 당일날 또 바로 달려서 치사 테스트 해볼 예정입니다. 네, 풀돌까지 할 예정이고요. 네, 첫날에는 명함만 보고 또 풀돌은 나중에 또 시간 내서 한번 해볼 예정이라 가지고 또 그때 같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